됩니까?
사탕, 사탕 같아.
사탕입니까?
사탕이에요. 자두, 자두맛 먹어라.
아, 구 번이, 어, 구 번이 뭔가요?
그만! 역시 제
깐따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면 안 잡아먹지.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깐따이에요. 아, 오늘도 저희 나와바리 뽑기방 왔는데 세팅이 바뀌어가지고 제가 이거 사천 원에 이거 하나 뽑았어요.
네. 세팅이, 네.
근데 마이치 뽑았어요. 여-, 열쇠는 여덟 개 들었는데 한 두 개, 두세 개 털린 것 같고, 이거 한번 털어보겠습니다. 이걸 메인이 라이, 뭐야, 라이 버즈투네? 버즈투가 메인인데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네.
이거는 와리 좀 쳐야 되니까 와리 세팅이에요. 제가 와리를 잘 못 치는데 어느 순간 좀 자신감이 붙어가지고, 야, 이거 거꾸로 쳤는데?
어느 순간이요?
거꾸로 쳤어요?
어느 순간 자신감이 언제 붙으셨나?
거꾸로 쳤어요, 와리를. 그렇지, 잘 들어갔지? 이거 어떻게 가져가지? 이렇게 가져가는 거예요?
네. 네. 저렇게 하는 거예요?
앞에 것부터 순식, 순, 순삭으로
어, 앞에 거 저렇게 해가지고 언제 뽑아요?
가져가고. 기다려봐요. 이제 뽑는 거, 뽑는 거 보여줄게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제가 뽑는 거를 여발이 쳐서 가져가기.
뽑는 걸 보여주셔야죠. 네. 네.
자, 실수했지? <laughs>
<laughs>
여발이 쳐서 다시 저세상 와리가 와리와시로.
제 실수일까, 과연?
어, 가져가죠?
네.
가죠?
간 거예요?
가잖아요.
저렇게 뽑아야 되는 겁니까?
네, 저렇게 뽑아야 돼요.
아우. 날, 날 세야 되는 거.
자, 가, 딱 해서 딱 대가리로 딱 가잖아요.
어이구, 이거 뭐, 어.
가, 가죠.
아니,
어, 가, 가잖아요. 한번 그냥 잡아볼까?
네.
정자세로?
그냥 잡아봐.
네, 정자세로 한번 잡아볼게요.
보면 어떤가?
오, 잘 꼈네? 타이에? 오, 들고 나오네? 아이고, 씨.
저게 더 빠르겠는데? <laughs> 너무, 너무 많이 가.
아, 내가 이번, 이번에 진짜 운이 좋았어요. 우리 이렇게 열로 가면은 이거 못 뽑아. 이거 뽑기 힘들어.
뭐 어차피 실력 안 되시고 맨날 운으로 뽑으시는데.
아, 이거 봐. 이상한데 막 지위개 잡잖아, 지금.
지금 와리쳤으니까 그렇지.
어, 나 지위개를 뜯어버리고 싶어, 지금. 에?
지금 와리쳐서 그런 거잖아요.
아, 이거 원래 와리로 쳐서 뽑아야 되는 거예요, 이거. 자, 가만히 있어봐요. 아이고.
가만히 있어 보라고? 난 가만히 있어요. <laughs> 난 가만히 있어요, 지금.
야, 저, 야, 봐, 들어갔잖아. 여봐, 여봐, 이렇게.
아, 뭘 여봐. <laughs>
봐봐요, 이제 내가.
뭘 여봐야.
자, 들어갔죠? 꽂았잖아. 아이.
아,
야, 이거 저기, 저기 해도 좀 어려운 자세인데, 얘부터, 얘부터 해야겠다.
아, 또, 또 승질버리는 세팅으로 바뀌었네요.
자, 봐요, 봐.
아.
아유, 못 잡았네. 딱 쳐서 딱, 딱, 쳐, 딱 쳐.
딱이 뭐야, 저게 딱이야?
그렇지.
아메.
가잖아. 가잖아. 가잖아.
저렇게 한다고?
응.
봐봐요, 가잖아, 이렇게. 이렇게 해서 딱 잡아서. 아이씨, 지우개가 가- 먹었네?
이 기술은 누가 가르쳐 준 거예요? <laughs> 어디서 배워온 기술입니까?
아니, 제가 혼자 독학한 거예요.
<laughs> 아, 독학이죠.
예.
그렇죠. 예.
싸움도 독학을 하듯이 뽑기도, 뽑기도 독학하는 거예요.
어디서 저렇게 하면은 어디서 홍군형 나요. <laughs> 진짜.
예? 뭐라는 거예요?
아, 뭐 하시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게 한 번에 딱 잘 뽑으면 이거 메인 뽑을 수 있어, 나는.
아, 그냥 잡아보면 안 돼?
운이 좋아서. 아니, 그냥 잡으면 딱 이상한 데로 던지니까 그런다니까요? 봐봐요. 잡아볼게요. 이상한 데로 던져. 이거 잘 잡으면, 이거 봐. 이상한 데로 가잖아.
<laughs> 그게 뭐야?
아, 이상한 데로 가잖아.
그 제대로 백 분 했어?
봐봐요. 이제 딱 가는 거. 딱 제대로 가잖아, 지금.
뭐?
아이씨. 끝났죠? 순삭.
끝!
순삭 딱 오고 다시. 다시, 다시. 아, 생각보다 어렵네.
아, 아니, 보기에도 어려워 보이고, 워낙 와리를 잘 못 치시는 분이셔서,
가잖아, 이렇게. 이렇게 가잖아.
네, 저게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이어서.
이렇게 가야 돼, 이렇게. 딱 돼서 딱 들어가자. 들어가지? 아이, 왜 자꾸 이상한 데로 가. 잘 들어가야 돼. 자! 아, 이거 제대로 들어갔다. 제대로, 제대로 들어갔다. 아, 가자, 제대로 들어갔지.
<laughs>
아유. 아유, 왜 웃어요? 제대로 들어갔는데.
뭐가 들어갔다, 어디에 뭐가 들어갔어, 도대체?
아니, 가만히 있어봐, 이제 들어가는, 들어가는 거 보여줄게.
아, 뭘 가만히 있어, 안 들어갔는데.
들어가는 거, 들어가는 거. 야, 씨, 왜 못 치냐, 이렇게. 저번보다 낮아진 것 같은데, 이거 이상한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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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도로 밀어내는 거야?
야, 지금 어차피 지우개 때문에 바로 한 방에 못 가요.
아, 일단 무슨 생각이 있으신지 모르겠지만 있겠죠.
아, 이거 왜 이래.
봅시다. 어, 도대체 무슨 생각이실까요?
자. 아, 이거 왜 이상, 와리를 치면 잡으러, 잡으러 들어가야 되는데 이상하게 자꾸 땅속으로 차.
슬슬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는. 이런 게임 하면, 이, 이, 이걸 하면 자꾸 올라와요, 뭐가.
네.
<laughs> 밑에서.
뭐가 올라와요?
뭐, 밑에서 뭔가가 자꾸 끌어올라와, 막.
이게 이렇게, 이렇게 바, 이거, 이거 이상했는데?
그 우라라고 하나? <laughs> 어?
이거 이상, 이상하게 됐는데.
우라라고 하나? 그런 거 치밀어 오르는 거 몰라요?
울어요?
어, 우라가 치밀어 오른다고. <laughs>
해는 나를 얼마나 치밀어 오르겠어요, 지금. 말하면 더 해볼게요? 그지 같네?
거지가 내가 아니라 거지가 되겠어요. <laughs> 이러다가는.
네. 보는 것만큼 쉽지가 않아서.
아, 보는 것도 어려워 보이는데?
아, 그래요?
응.
아, 씨, 잡기도 힘드네.
방법을 전혀 모르시는 것 같은데.
아니, 방법은 찾으면 되는데
예. 근데
돈이 많이 들어가지.
그럼 지금 안 찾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방법은 찾으면 되는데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그게 문제지.
그러면은 어떻게 방법도 모르고 돈도 들어가고 뭐 어떻게 하시려고요?
네?
에? 생각이 있으신 거예요?
뭐 생각은 항상 없죠. 생각은 항상 없어요. 그래도 아바리는 좀 들어가네. 여바리가 안 들어가네. 이건 뽑을 수 있겠는데?
어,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도대체 저게 무슨 방법으로 들어가야 되는 건지, 아니면은 툭 쳐서 들어가야 되는 건지, 끌고 나와야 되는 건지, 어, 모르겠네요.
이렇게 해서 이게 발로 쳐서 들어가는 거예요. 아, 이게 또 걸렸네 또. 씨.
그러니까 끌어내야 된다는 얘기인가 봐요.
그렇죠. 근데 와리가 자꾸 밀리네 또.
어, 그거 너무 간만에 먹.
아, 이거 와리 쳐도 답 없을 것 같고 한번 들어볼게요. 자, 잡는 건 잘 잡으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봅시다. 야, 이거 어떻게 하냐? 세 개가 지금 옹기종기 모여있는데
음.
와리 쳐서는 잘 안 되니까
아, 잡기도 쉽지가 않아 보이죠?
얘를 한번 앞에 있는 걸 잡아볼게요. 잘 잡았죠? 튕겨!
던져야 되나 보다. 그렇지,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하나 들어갔고, 가만있어. 야, 그렇지, 그렇지. 오, 소신 있게.
네.
웃겨?
밀어붙이세요, 그냥.
내가 웃깁니까?
어쨌든 소신 있게 하셔야 되니까. 네. 순삭이에요, 벌써? 없습니다.
이건 열쇠인데, 이거는, 이거는 뭐 안, 아닐 것 같아.
아, 열쇠요. 음. 네, 라면이고요.
아,
자, 열쇠는 세 개? 세 개, 세 개 뽑았나요?
열쇠 하나.
아, 하나? 두 개?
예, 하나.
아니다, 아니다. 통을 지금 세 개였나?
하나 뽑았어요, 열쇠.
아, 열쇠는 그렇고요. 통이요. 통을 몇 개 뽑았나?
두 개 뽑았어요, 지금.
아, 두 개예요.
두 개 뽑았어요.
아, 네. 정신 못 차리고 계시고요.
빼면서, 그렇지, 빼놨다.
어,
잡아서, 아까처럼 잡아서 튕겨 나오게.
어, 네.
질개가들 잘 피해서 잡아, 아이고, 씨.
아,
잡, 잡는 것도 힘들어서.
음, 맞습니다.
아, 이게 잡혀.
아, 참 쉽지 않은 기계네요.
그러게요. 쉽지 않은 기계는.
음.
잡는 것도 잘 못 잡네.
아, 이 방법을 알고 싶은데 너무 모르겠다.
근데 와리가 답인데, 원래.
근데 못 치셔서 그러시는 거예요, 그러면? 답인데 못 하셔서?
그렇죠. 내가 못하는 거지.
아, 아하, 어허.
아이고, 씨, 잘 안 치, 안 쳐져.
못 쓰겠네. 못 쓰겠어.
이게 여바리가 딱 해서 딱 들어가야 되는데, 아, 이상하게 들어가네. 이렇게 밀, 미는 수밖에 없어. 이렇게 해서 밀어야 돼.
음, 조금씩 밀리고 있네요, 입구 쪽으로.
이 방법뿐이 없어. 이거는 옆에는 이렇게 해서 밀지 않는 이상 안 나와, 이거는.
아까 그냥 쳐서 나오시던데. 집어 던져서도 나오시던데? 네?
예?
에?
아니, 이렇게 뽑아, 이것도 뽑을 수밖에 없어.
나왔습니다. 아니, 아까도 뽑으셨잖아요. 다른 방법으로.
이것도 열쇠인데,
몇 번이죠?
이십 번.
이십 번. 이십 번, 아, 시계네요.
어, 시계.
시계. 네. 벽걸이용 시계고요.
아니, 이제 여섯 개 남았어. 아, 일곱 개 남았네, 박스가. 얘가, 얘가, 얘가 버즈 같아, 느낌이.
음, 얘가?
얘 한번 집중 노려볼게요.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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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요.
얘가, 얘가 버즈 같아. 버즈만 뽑으면 그냥 튀어튀어 할 거예요, 튀어튀어.
얘요. 아, <laughs> 네. 집중, 집중 공략입니까?
좀 뭐냐? 얘가, 얘가 버즈 같아.
어, 일단 잡았어요. 아, 음, 그래요.
어, 절로 가, 절로 가는 게 좋아. 오히려 여바리를 칠 수 있는 대로 가는 게 좋아. 쟤를 다시 한번 잡아서.
네.
아, 얘부터, 얘부터 치워야겠다, 어떻게. 앞에 얘가 방해되니까. 아이고, 아이고, 이거.
음,
그래, 그래, 치워버려. 치워버리고.
음, 저게 치운 걸까요?
칠때 이제 집어, 집어야 되니까.
아, 네. 아, 저게 치운 거죠. 알겠습니다.
다시 돈 투입.
아, 투입.
그래서, 얘부터 어떻게 치워봅시다.
네. 네. 네, 개면 어떡하지? <laughs> 치우려고 했는데 개가 메인이야.
아니, 걔는, 걔는 좋지, 뭐.
<laughs> 어, 개꿀이죠.
나야 좋지, 뭐. 왜냐면 여기가 수상한 게 테이프를 겁나 붙여놓으셨어.
네. 아, 그래요.
메인 확률 못 되는 거지?
음, 뭐, 어쩌면.
내 생각엔 그런데?
네.
아닐 수도 있고.
네. 테이프 저쪽에 붙여져 있는 것도 있고요.
아, 저기도 맞네?
<laughs> 저 뒤에 것도 지금 테이프가 덕지덕지 붙여 있습니다.
이거 운이지, 뭐. 운이지.
자, 그죠?
잘 못 잡어.
모르는 거니까.
잘 못 잡어, 근데. 좀 잡았으면 좋겠는데.
어.
잡아봐!
잡아!
아이고, 쌍놈의 새끼.
<laughs> 뭐라고요?
자. 아.
자, 저거 안 노리실 거예요?
네?
<laughs> 저거 안 노리실 거예요?
아이, 잠깐만.
<laughs> 저거 안 노리, 안 노려보실 거예요?
가만히 있어봐요.
가만있어요, 또?
예.
<laughs> 알겠어요.
얘 좀 치우고.
어, 치워요? 어, 치워.
아이씨. 안 잡히냐, 이렇게. 좀 잡히지. 잡혀서 운 좋게 그냥 좀 떨궜으면 좋겠는데, 던져가지고.
어, 그러게요.
아?
아, 뭐 자꾸 왜 더 뒤로 가는 거야?
왜 자꾸 여기로 와? 여기로 오면. 여기 지금 지뢰밭인데, 지금 다.
<laughs>
어떻게 좀 안 되냐, 여기?
아, 어떻게 잡을 수도 없고, 뭐 어떻게 와리를 칠 수도 없고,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이거. 진짜 모르겠다. 그냥 얻어 걸릴 수밖에 없네, 운 좋아서.
잡아! 그렇지! 이렇게 잡아야 돼. 잘 잡았다. 근데 이렇게 된다니까.
어, 뭐 더 뒤로 갔잖아.
그래, 이렇게 돼. 그래서, 그러니까.
그렇지래매.
아니, 잡았으니까 그렇지라고 한 거고.
아니, 그렇지래매.
잡았으니까.
아,
그러니까 와리로 해서 갖고, 갖고 와서 드리블 치는 수밖에 없어.
잡기만, 잡기만 하고 노렵기만 할 거야?
자. 아. 그렇지.
어, 좀 갔네요.
이렇게 좀 들고 가고.
이동했어요. 자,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laughs> 어떻게 해야 나올까요? 메인이 있을까요?
사람은 여기는 없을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아,
이러죠?
또 나왔습니다. 자, 확인해 볼까요? 몇 번입니까? 나왔습니까?
이거는 사탕, 사탕 같아.
열쇠입니까? 사탕입니까?
사탕이야. 자두, 자두맛 먹어라.
아, 사탕이 뭐야.
빵이지, 빵. 뭐긴 뭐야.
<coughs> 자, 어, 조금씩 밀렸어요. 좀 천천히 가고는 있는데
천천히 가, 끌고 갈 수밖에 없으니까.
아까처럼 같이 해보, 또 한번 해봅시다. 자.
자, 얘 같아, 얘. <laughs> 자꾸 얘 미련이 남는데,
<laughs> 네. 근데 똥촉이에요.
가져올 수가 없어.
어, 똥촉입니다.
자, 아, 저,
네. 맨날 이런, 이거 같아 하는데 항상 불발이에요.
가져오는 게 힘드니까, 얘를. 아니, 자꾸 돌아와, 이렇게. 아, 저 지우개 가지고.
아, 애를 먹입니다.
잡아봐.
잡아봐.
그렇지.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갖고 가야 되니까.
그렇지야? <laughs> 이게? 아, 그래요? 어우, 진짜 순삭입니다.
순삭, 순삭 당하는 거죠.
아, 이거는 진짜 너무,
하나 뽑기가 너무 하늘에 별 따기는데 하나 뽑아도 사탕 나오고,
너무 또 치밀어 올라요. <laughs> 또 치밀어 오르는 중입니다.
사탕 나오고,
사탕 그걸 눌러? 사탕으로 눌러?
사탕이 나오니까
어, 치밀어 오르는 화를 눌러?
당 섭취에 당.
<laughs>
당이라도 좀 섭취하면 좀 낫지 않을까?
아, 그럴까요? 어, 어, 화가 치밀어 오릅니다. 아, 잘해봅시다.
지우개 때문에 이게 잘 잡히지도 않으니까.
아, 이거 진짜 너무 힘들다.
야, 이거 어떻게 들고 올 수가 없네? 좀 잘 잡아서 걸어. 그렇지. 자, 아, 얘, 얘 무겁다. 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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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음.
얘야.
자, 그럼 걔를, 걔만 한번 노려봅시다. 음.
저렇게 굴리면 또 택도 없는데.
택도 없어요.
옆, 옆쪽으로 가는 게 제일 좋은데.
에, 지금 초기 맞는데. 어쨌든 저기까지 끌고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입구통, 출구통까지 끌고 가야 되니까,
이렇게 조금씩 가가지고 언제 끌고, 끌고 가냐.
이렇게,
아,
이렇게 지 멋대로 가서는 지만의 길이 있나 봐.
잡어.
잘 잡았다.
아, 그렇지라고.
그렇지. 아, 좀 갔다.
<laughs> 아, 그렇지라고 저게?
아, 좀 갔잖아요. 아, 좀 갔잖아, 그래도.
긍정적이시네요, 오늘따라. <laughs>
아, 좀 갔으니까, 그래도.
긍정적이시네요. 아, 알겠습니다.
안 가면 모르는데 좀 갔으니까, 얘가.
음흠.
그렇지, 좀 가잖아.
음.
쳐! 아, 그렇지.
그렇지라고 한 거예요? 젠장이라고 한 거예요? <laughs> 어?
그렇지라고 했어.
아, 예. 잡어. 아, 왜 자꾸 왔다가.
아, 좀, 저, 저쪽, 옆, 옆쪽으로 가야지. 잘 가고 있어요, 지금 방향은.
아, 그렇습니까? 아리를 열심히 치고 계시고.
드리블의 기술이에요. 뭐야?
아,
얘 같아. 가지? 그렇지? 살살, 살살 달래야 돼. 애기 다루듯이. 조금씩, 그렇지. 조금씩, 조금씩. 너무 욕심내서 한 번에 가려고 하면 안 돼.
네.
그렇지.
오, 저거, 와, 한 방이다.
한 방 아니에요, 이거. 몇 방 더 해.
한 방으로 합시다.
한 방이면 얼마나 좋겠냐. 내가, 내가 그렇게 실력이 뛰어나지가 않잖아.
한 방으로 하자. 아잉. 그렇죠. 못하시니깐요.
인정하시죠?
네, 아우, 물론이죠. 저!
그렇지.
아이!
이거 방향은 제대로 왔어요, 지금.
한 방! 한 방! 아, 아까워.
아, 한 방 더.
한 번 더. 자, 저거 메인일 거라고 하셨는데 될 것 같은데?
힘내라, 힘! 힘내라, 힘!
우와! 놔! 우와! 잘했습니다. 메인!
제발.
메인이기를!
열쇠는 맞아요, 열쇠는.
메인이기를. 열쇠는 일단 맞습니다. 십칠 번이어야 되나요?
구 번이요.
아!
구 번!
구 번? 구 번이, 어, 구 번이 뭔가요?
구 번! 역시 저의 촉이 맞았어요.
아, 맞으네요.
아, 오늘 오래된 영상을 뽑았습니다.
오, 맞네요. 맞네요.
저희 역시 촉이, 깐따이 촉이 맞았어요.
아, 맞았네요.
아, 오늘 아무튼 영상 여기까지 찍겠고요.
아, 네. 네.
이렇게 세 개의 테마로 갑니다.
네.
오늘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가보겠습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